제십칠 회 동심한마당이 지난 오월 십칠일 국회 잔디마당에서 열렸습니다. 모든 국민이 동심으로 하나 돼 사랑과 화합의 메시지를 나누는 취지로 에이치투오 품앗이 운동본부가 주최한 이번 행사에서는 어린이들을 위한 다양한 체험 행사가 있었습니다.
국회는 우리나라 정치의 중심이고 대한민국의 상징인 그런 장소입니다. 어, 어린이들이 이 국회에 와서 어, 여기서 나라를 다스리고 또 국민에게 봉사하는 이런 걸 어린이들이 보면서 큰 꿈을 갖게 되기를 바라고.
국회 동심한마당 공동추진위원장인 김재석 국회의원은 화합과 사랑의 메시지를 나누는 기회가 되길 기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소영 국회의원은 환영사를 통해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하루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동심으로 아픈 우리 사회를 치유하고 동심으로 다툼 없는 우리나라를 만들자는 평화사랑 선언문 낭독이 있었습니다. 참석자들을 위한 축하 공연도 마련됐는데요. 국방부 삼 군 의장대의 멋진 제식 시범이 펼쳐지자 곳곳에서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이어진 합창단 공연에서는 어린 소녀들의 아름다운 선율로 축제 분위기를 한껏 돋웠습니다. 또 어린이들의 기합 소리에 맞춰 절도 있는 태권도 시범이 진행됐는데요. 우렁찬 기합 소리와 함께 시원스럽게 송판이 갈라지자 함성이 울려 퍼지기도 했습니다. 동심 한마당에서는 어린이들을 위한 다양한 체험들이 마련됐는데요. 특히 보고 듣고 느끼는 안전체험이 참가자들의 인기를 모았습니다. 지진 안전대처 교육 영상에 집중하는 아이들. 실제 체험에 들어가자 건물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교육받은 대로 책상 밑으로 들어가 책상 다리를 꼭 안고 지진이 멈추길 기다려봅니다. 우쿨렐레 교실에서는 한 소녀가 조심스레 우쿨렐레를 잡아보는데요. 처음이라 다소 어색하지만 선생님이 차근차근 설명해주자 금세 우쿨렐레를 연주하며 얼굴에 미소가 퍼집니다. 옆에서는 아이들이 삼삼오오 모여 다양한 보드게임을 즐겨보는데요. 친구들과 함께해서 더욱 즐거운 시간이 됐습니다.
애기들 체험할 수 있는 거 많고 날씨도 어제 비 와서 걱정했는데 좋고 해가지고 지금 재밌게 둘러보고 있습니다.
큰 풍선 들고 사진 찍기.
아, 여기 또 오고 싶어요?
네.
넓은 광장에서 아이들이랑 놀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체험하면서 굉장히 많이 웃었고요. 예, 그리고 날씨도 좋아서 그런지 예, 굉장히 즐겁네요.
이에스지 탐험대 코너에서는 탄소 중립 실천을 위한 씨앗 심기가 한창인데요. 선생님의 설명에 따라 조심스레 흙을 담고 클로버 씨앗을 심으며 탄소 중립을 위한 작은 발걸음을 내딛어 봅니다.
그 씨앗 놔가지고 클로버 이렇게 심었는데 약간 신났고 약간 약간 신기했어요.
긴 막대 풍선이 선생님의 손놀림 몇 번에 멋진 풍선 아트가 되고 구슬 하나하나를 정성스레 꿰어 목걸이를 만들어 봅니다. 이번에는 고사리 손에 조심스레 봉숭아물을 들여보는데요. 봉숭아물이 손톱에 오랜 시간 남듯이 아이들에게도 오늘 하루가 즐거운 추억으로 오래오래 기억되길 바라봅니다. 제십칠 회 동심 한마당을 주최한 에이치투오 품앗이 운동본부는 아이와 어른 모두가 동심의 세계로 빠져들었던 하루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